디아이씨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승할 종목을 골라 골라서 천기누설해드리는 주식대장 호동이 인사드립니다. 우리 디아이씨, 자, 그동안 아주 좋은 상승 차트를 만들어가면서 우리 주주님들의 마음을 흐뭇하게 해드렸죠. 자, 그런데 좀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자, 우리 디아이씨가 자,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받으면서 자, 오늘 주가가 좀 많이 빠지고 있죠. 그동안 주가가 너무 급하게 상승을 하면서 좀 안타깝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요. 자, 지정일은 2025년 12월 26일 오늘입니다. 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사유는 자, 아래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했기 때문이고요. 자, 2025년 12월 15일의 종가가 이제 15일 전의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을 했고, 또 2025년 12월 15일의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이며, 자, 2020년 15일간의 이 주가 상승률이 같은 기간 주가 지수 상승률의 자, 3배 이상 이 모든 것이 다 적용이 돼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좀 되었습니다. 자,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한 해제는 자, 또 아래 세 가지 요건을 모두 만족을 해야 되고요. 자, 이 세 가지 요건이 이제 판단일 T의 종가가 5일 전날 종가보다 45% 이상 상승을 하지 않고, 자, 판단일 T의 종가가 15일 전날의 종가보다 75% 이상 상승하지 않아야 하며, 또 판단일 T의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가 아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종가를, 이 세 가지 항목을 모두 만족했을 때 투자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되고, 자, 이제 10일째 되는 날부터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최초 판단일이 12월 30일로 예정이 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기 전 바로 월요일장까지만 해도 이제 최고가 14,170원이죠. 14,170원까지 최고가를 빵 돌파를 했죠. 자, 무려 17.59포인트까지 어제는 상승을 했었고요. 자, 그런데 오늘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면서 이제 마이너스 10.76포인트까지 쭉 미끄러져 버렸습니다. 자, 우리 디아이씨, 자, 11월 27일 날 호동이가 상승 초입에 있는 자, 7,300원부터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자, 지금까지 끌고 온 주식이죠. 자, 우리 디아이씨 변곡 맥점을 뚫어내는 자, 12월 27일 날 여러분들께 자, 7,300원에 추천을 드려서 자, 바로 주식이 쭉 상승을 해서 무려 14,170원까지 자, 무려 2배가 지금 뛰어 올랐습니다. 자, 우리 디아이씨 현재 로봇 테마주라고 할 수 있죠. 지금 우리 디아이씨는 원래는 현대차의 이제 내연기관의 부품들을 납품하는 차 회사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현대차 쪽에 이제 이 로봇 관련된 부품, 감속기 등을 지금 납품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에 연관이 돼서 지금 현대차 관련 로봇주로 좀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의 대장주는 자, 현대차라고 할 수 있죠. 자, 지금 백악관, 미국의 백악관은 국가 로봇 전략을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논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차 관련 로봇주들, 현대차 관련 부품주들이 자, 굉장히 큰 상승세를 좀 높이고 있고요. 우리 DIC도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호동이가 텔레그램 공부방에 자, 우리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 관련된 로봇 부품 공부 자료들 다 올려놨죠. 자, 여기에 사면, 한국 PIM, 디아이씨, 링크솔루션, SOS, SPG, SBB테크 등 자, 모든 걸 다 정리를 좀 해놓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현대차 로봇 부품 관련주로 이제 DIC를 좀 정리를 해놨고요. 여기는 구동 부품 관련 협업 가능성으로 정리를 좀 해놓았죠. 자, 지금까지 로봇은 이제 산업 현장에서의 협동 로봇 그리고 물류 로봇이 대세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휴머노이드로 넘어갔죠. 이제 태동기인 2025년에는 자, 휴머노이드 로봇 하드웨어 부품 그리고 액추에이터, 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데이터 축적 등을 하는 로봇 회사들이 많은 성장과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제 2026년이 이제 과도기로 넘어가면서 이제 로봇의 손, 핸드와 센서가 또 각광을 받겠죠. 그 다음에 27년에 이제 변곡점으로 이제 배터리 칩 그리고 클라우드, 통신 보안 쪽으로 또 각광을 받게 될 겁니다. 때문에 우리 디아이씨 자, 아직까지는 상승하고 올라갈 자리들이 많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23%까지 상승했던 자, 12월 8일 날 보시면 여기까지 장대 양봉으로 전고점을 돌파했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눌림목을 주죠. 자, 이틀간 음봉을 쭉 빼면서 눌림목을 주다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쭉 다시 만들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고가 지금 14,170원까지 찍었고요. 다시 한번 또 눌림목을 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자, 홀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지금 최고가에 또 들어가신 분도 계실 겁니다. 뒤늦게 또 우리 DIC의 소문을 듣고 이제 최고가에 또 매수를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기다렸다가 만약에 물량이 이제 11,000원대까지 떨어진다. 자, 11,000원대까지 지금 좀 떨어지면은 그때 다시 한번 매집을 좀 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 좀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당분간은 조정을 좀 받고 다시 쭉 들어올리는 이러한 패턴으로 날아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 흐름 예측해 주시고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은 멘탈 게임이라고도 하죠. 자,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의 자세와 멘탈만 분석을 해보더라도 그 사람이 돈을 벌 수 있을 건가 없을 건가는 거의 대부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의 자세와 기본적인 멘탈은 절대적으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판다는 원칙을 좀 지켜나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욕심을 버리시라는 거죠. 하지만 또 많은 분들이 자, 주식을 살 때는 이 바닥 발끝에서 사기를 원하시고 또 팔 때는 이 머리끝에서 팔기를 또 원하십니다. 이게 더 짜릿짜릿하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의 그런 분들은 자, 살 기회를 놓치고 팔 기회를 놓치기 때문에 대부분 감정적으로 주식을 좀 대하게 되죠. 지금 보시는 종목은 카카오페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저점은 높이고 자, 맥점은 또 낮춰가면서 변곡 맥점을 만들어내다가 자, 빵하고 돌파가 일어나죠. 자, 그러면은 호동이가 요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딱 드립니다. 그런데 혹 어떤 분들은 자, 여기서 매수를 추천을 해줘야지 내가 사지, 자, 여기서 이미 지금 상한가까지 다 나온 마당에 여기서 매수 추천을 하면 어떡하냐고 자, 매수를 하지 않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자, 그러신 분들은 자, 어떻게 되느냐, 이 36,250원에 추천을 나간 게 비싸다고 하신 분들은 자, 카카오페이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두두두 빵빵빵. 자, 지금 쭉쭉쭉 상승하면서 자, 무려 11만 4천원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바로 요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요 자리가 너무 비싸다고 사지 않으신 분들은 자, 여기서 36,000원에서 11만 4천원까지의 수익을 벌 수가 없으셨겠죠. 호동이가 11월 27일 날 자, 우리 로봇 주면서 지금 경영권 분쟁으로 자, 핫한 스맥을 5,000원에 추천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호동이가 요날 추천을 드렸죠. 5,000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자, 또 어떤 분들은 자, 여기서 바로 이 상승 나올 때 추천을 해줬어야지 이제 와서 추천 들어가기 두렵다, 무섭다, 다시 이미 끝난 거 아니냐라는 우려를 표하시면서 매수를 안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은 또 어떻게 됐을까요? 자, 우리 수맥도 두두두 빵빵빵. 자, 8,230원까지 빵 찍습니다. 자, 이 자리가 높다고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자, 이 5,000원에서 8,230원까지의 수익을 또 가져가실 수가 없는 거죠. 호동이가 자, 11월 20날 우리 이뮨온시아 자, 파이프라인 IMC001이 희귀의약품 지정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자, 주가가 지금 폭등을 하고 있죠. 자, 이 이뮨온시아를 7,200원에 추천을 딱 드렸었습니다. 자, 11월 27일 요날이었죠. 자, 7,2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딱 드렸는데 또 어떤 분들은 자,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추천을 해야지 이미 다 쭉 상승을 했는데 이제 와서 추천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냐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죠. 자, 여러분들 추천이 나갈 때는 호동이가 충분하게 검토를 하고 정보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지 않을 만한 확신이 있을 때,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온다는 확신이 있을 때 호동이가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켜드릴 수가 있고 수익을 벌어드릴 수 있겠죠. 자, 이 7,200원 매수가 자, 부담스럽고 너무 높다고 하신 분들은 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두두두 빵빵빵. 자, 지금 쭉 날아가면서 자, 우리 이뮨온시아가 무려 16,110원까지 빵 하고 찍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거의 300%의 수익을 날리신 거겠죠. 자, 호동이가 이렇게 정확하고 확실한 수익만 딱딱 챙겨드리니까 이제 호동이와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님이 26,000명이 지금 넘으셨고요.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호동이와 함께 수익을 벌어보시겠 하시는 분, 자, 호동이가 자, 이 가입하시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고요. 호동이가 가입을 핸드폰으로 좀 받고 있습니다. 자, 호동이 핸드폰 010-5017-9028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4만 딱 보내주시면 끝나고요. 자, 5초면 끝나겠죠. 자, 간단합니다. 자, 호동이가 숫자 4번 확인한 뒤에 여러분들에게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받으시고 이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슝 하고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 자, 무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편하게 들락날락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호동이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정확하고 좋은 주식을 찾고 정보를 분석하고 하느라 모든 시간을 다 쓰고 있어서 절대 여러분들에게 전화는 드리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호동이를 혹시 사칭해서 전화가 왔다? 자, 100% 보이스피싱입니다. 그래서 전화를 끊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꼭 해주셔야 될 거, 자, 구독과 좋아요를 함께 눌러주셔야 자, 많은 분들이 우리 좋은 주식들 함께 매수하고 함께 더 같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댓글로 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응원글이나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폭등 대박 이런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 호동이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을 꼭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 로봇 섹터는 자, 앞으로 충분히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자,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 섹터가 좀 될 겁니다. 자, 전 세계 이제 글로벌적으로 가장 성장성이 높은 섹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우리 로봇은 다 기회가 되겠죠. 자, 호동이가 누누이 얘기했듯이 2026년은 자, 이 로봇 사업의 원년이 될 겁니다. 지금 전 세계 모든 로봇 기업들이 2026년에 동시 출시를 좀 예고하고 있어서 이 physical AI, AI에 몸을 입힌 자 로봇이 자, 세상을 바꾸게 될 겁니다. 새 글로벌 전장은 바로 로봇이 승부처가 되겠죠. 이 로봇들은 기존에서 이제 산업용 공장에만 머무르지 않고 이제 가정까지, 우리 사회의 가정까지 확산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 힘입어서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산타랠리의 선봉장에 섰죠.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주가가 상승하면서 현재 지금 테슬라는 로보택시 휴머노이드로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 돼 가면서 지금 시장에 관심을 좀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 로봇의 발전상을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자, 로보택시 얘기하면은 무슨 벌써 뭐 택시, 로보택시 뭐 이렇게 하늘을 나르는 저 비행 택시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지금 이 기술들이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잠깐 영상을 좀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이제 호버보드라고요. 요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겁니다. 자, 이 호버보드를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국군과 이제 미군이 이제 함께 지금 이거를 좀 활용을 좀 하고 있고, 지금 미국 캠프리스에서 지금 한번 시범 운행을 좀 하고 있죠.
자, 저렇게 이제 인간이 저기 위에 올라타 갖고 자, 이렇게 국경 순찰들 여러 가지 순찰 업무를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놀랍죠. 자, 이거 안정성도 지금 굉장히 확보가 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유자재로 지금 방향전 턴 여러 가지 동작을 하면서 지금 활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하늘을 나르는 택시, 자, 이게 결코 먼 미래의 일들이 아닌 거죠. 자, 향후 또 중요한 정보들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함께 공유드리면서 실시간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카더라라는 찌라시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때문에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자, 수급을 확인하게 되고 그 다음 차트를 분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도 세력을 파악하게 되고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와 모멘텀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업에 대해서는 분석이 끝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기업을 둘러싼 산업의 value chain과 시장 상황 등을 체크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글로벌 동향 및 관련 법률에 대한 입법 상황들을 체크하게 되죠. 자, 이러한 정보와 분석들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 이러한 정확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고 추후에 세력들이 어떤 장난질을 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되는 거죠. 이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건 간에 자, 일방적으로 쭉 상승만 하는 종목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세력들이 장난을 통해서 개인들의 흔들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패턴을 좀 만들게 되고요. 이러한 흔들기에 개인이 두려움에 빠져 주식을 놓치게 되는 일이 없도록 이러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호동이는 이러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추천이 되어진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 대장주면서 삼성이 인수한 로봇 회사죠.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작년 2024년 12월 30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변곡 맥점을 만들면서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다가 12월 30일이었죠. 요날 땅 하고 지금 양대 양봉을 세우면서 돌파가 발생합니다. 요날이었죠. 자, 12월 30날 여러분들에게 자, 15만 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자, 2024년 12월 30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날 도배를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서 빨리 매수하라고 도배를 드렸었죠.
자, 12월 30날 추천을 드려서 요날 추천을 드린 다음에 요 주식이 어디까지 갔느냐 한번 보시면은 자, 쭉쭉쭉쭉쭉 갑자기 이제 급등 급등 급등하면서 자, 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최고가 42만 9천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단기간에 지금 300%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회원님들 모두 이제 300%의 수익을 좀 보셨죠. 자, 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한화그룹, 우리 한국의 록히드 마틴, 자, 한화그룹에 대해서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자, 올해 1월 24일 날 현재가 40만 8천 원에 자, 추천을 드렸죠. 자, 요 날이었죠. 자, 1월 24일 날 자, 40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40만 8천 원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추천을 드려서 쭉 지고 와서 현재 지금 105만 2천 원까지 최고가를 달성했죠. 여러분들 250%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이제 한화오션 2024년 12월 11일 날 추천을 드렸죠. 현재가 33,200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요 날이고요. 12월 11일 자, 33,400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날 34,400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쭉 상승해서 자, 최고가 12만 3,800원을 달성을 했죠. 자, 여러분 400% 넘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한화시스템이 있었죠. 2월 7일 날입니다. 2월 7일 날 한화시스템을 27,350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고요. 요 날이고 27,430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2월 7일이었죠. 자, 이렇게 27,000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70,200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250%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화, 지주사인 한화도 보셔야죠. 자, 한화를 2월 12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현재가 33,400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었고요. 자, 2월 12일 날 33,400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2월 10일 날 33,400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11만 3,500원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총 250%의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천을 드렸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해상풍력까지 SMR까지 커버하는 기업입니다. 자, 2025년 4월 29일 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 날이죠. 자, 4월 29일 날 28,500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28,500원에 추천을 드려서 자, 최고가 72,200원까지 갔었죠. 자, 여러분들에게 250%의 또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종목 얘기 안 할 수 없죠. 지금 저희 DS의 역사적 시그니처 종목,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 코스닥 시총 1위, 자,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저희가 이 종목을 자, 2023년 9월 12일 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몰빵 종목으로 알테오젠을 좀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는 변곡 맥점을 만들어 오다가 대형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지금 강력한 양봉을 분출했었던 9월 12일 날이었습니다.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자, 55,000원에 매집한 주식이 자, 쭉 이제 상승을 합니다. 자, 쭉쭉쭉쭉쭉쭉 상승을 하면서 자, 지금 엉덩이 무겁게 지금 들고 온 주식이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30만원, 40만원 넘어서 자, 50만 8천원 최고가까지 자, 여러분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요. 자, 요날 추천을 드려서 55,000원에 매수한 주식이 50만 8천원까지 자, 텐배거를 달성한 주식입니다. 자, 1000%의 수익률이 발생을 했죠. 아직도 하지만 갈 길이 먼 주식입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 지금 분석으로는 아직 100만 원까지도 가는 주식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 향후 매도 시점은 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세력이 밀고 있는 핵심 주도주를 공략해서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다 들어오셔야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수익을 높여갈 수 있겠죠. 자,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대장 호동이의 핸드폰으로 여기 가입을 좀 받고 있고요. 자, 010-5017-9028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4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으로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에게 무료니까 편하게 들락날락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호동이가 별도로 전화는 드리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호동이가 전화를 했다, 여러분 100% 보이스피싱입니다. 전화를 끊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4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확인한 후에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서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대박 나시라고 댓글에도 대박이라고 함께 글 써주시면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콘텐츠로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하는 투자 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